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남을 심판하지 마라. 그래야 너희도 심판받지 않는다. 너희가 심판하는 그대로 너희도 심판받고 너희가 되질하는 바로 그 되로 너희도 받을 것이다. 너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떻게 형제에게 가만 네 눈에서 티를 빼내주겠다 하고 말할 수 있느냐? 위선자야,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래야 네가 뚜렷이 보고 형제의 눈에서 티를 빼낼 수 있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네, 오늘 우리 연중 12주간 월요일 맞이했습니다. 날이 조금씩 더워지면서 불쾌지수가 자꾸 높아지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왜 불쾌지수가 높아지면 막 사람들이 막 서로 막 저 왜 저래 저 이렇게 운전도 막 아우 저 사람 왜 저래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참 놀라운 혜안으로 우리에게 오늘 복음 말씀을 해주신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실은 <clears throat> 남을 심판하는 일, 나 스스로를 점검하지 못하고 나 스스로를 반성하지 못하고 누군가에게 이야기해주는 일 하고 나면 본인도 알아요. 뒷맛이 안 좋다는 걸. 그렇잖아요? 막 누구 뭐라 했어요. 그 우리끼리 모여갖고 막 누구를 했어요. 욕을 했어요. 뒷담화를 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 뒤에 왜 그랬지? 그런 생각이 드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남을 심판하는 일, 남을 판단하는 일, 교만이라고 하는 죄를 내가 짓고 있는데, 교만뿐만 아니라 교만, 나태, 음욕 등등의 죄들은 어디서 오는가를 생각해 보면 첫 번째로 풍요에서 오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게 뭔가 몸과 마음이 편안해질 때 있잖아요. 먹고 살만해질 때. 그 다윗 왕이 처음에 왕좌를 이렇게 앉을 때, 이게 처음에 이렇게 그 사울 왕의 신하로 이렇게 전장에 막 나갈 때, 그럴 때 죄 지을 틈이 없었어요. 그리고 사울이 질투를 해가지고 그렇게 다윗을 계속 죽이려고 그러니까 맨날 도망다니고 도망다니고 옷자락 잘라가지고 임금님 보십시오. 나 임금님 안 죽일 마음이 없습니다. 할 때 얼마나 그 정신이 깨끗하고 하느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다윗의 그 유일한 그 단점, 그 지워지지 않는 그 치명적 단점, 그 밧세바라고 하는 여자를 왜, 밧세바라고 하는 여자에게 왜 음욕을 품게 되었나 생각해보면, 다른 사람들 장수들 지금 우리아를 비롯해서 다 전쟁하러 나갔는데 그 왕궁에서 놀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남는 건 죄 짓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순 때도 그렇고 우리가 가끔 스스로에게 이렇게 피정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렇게 내가 단식을 해보던지 뭘 이렇게 절제를 해보는 어떤 그런 생활들을 통해서 나 자신을 그렇게 뭐 이렇게 풍요롭게 평화롭게 죄 짓는 환경으로 가져다 놓지 않는 지혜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죄는 죄를 타고 오는 것 같아요. 처음에 밧세바와 정을 통한 다음 다윗 왕은 더 무서운 생각을 합니다. 내가 지은 죄를 덮기 위해서 누군가에게 더 큰 잘못을 저지르는데 그게 바로 우리아를 죽여버려야 되겠다는 생각이었어요. 앞에 죄를 안 졌으면 그렇게 끔찍한 생각을 할 필요가 없었는데, 왜 아이들이 그 왕따 당할 때 가장 잔혹하게 그 따돌림 당하는 애를 괴롭히는 애가 어떤 애인지 아시죠? 걔 다음 나라고 생각하는 애들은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걔 다음 나. 아니면 내가 누군가를 막 죽일 듯이 막 죽일 듯이 비판해요. 그러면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자기도 비슷한 모습을 내 안에서 봤거나, 내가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못했거나, 아니면 나도 그 일에 가담했거나, 그런 사람들이 그곳에서 자유롭지 못한 사람들이 그렇게 사람들을 비판하고 하는 일들을 합니다. 참 그 죄의 뿌리가 질깁니다.
사람의 자아라고 하는 게 얼마나 질긴지 그 탈출기에 보면 분명히 파라오도 그 불편을 한 번씩 겪을 때마다, 물이 피로 변할 때마다 아이고 아이고 하느님께서 나보다 세시구나, 나가라 나가라. 다시 돌아오면 다시 원상태로. 내가 언제 내보내준다 그랬어? 메뚜기가 한번 쓸고 가면 아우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끝나면 내가 언제 그러라 그랬어? 결국 내가 다 죽지 않으면, 정말 열 번째 재앙이 나에게 오지 않으면 내 안에 있는 이 죄를 만들어내는 이 세속 육신 마귀가 내 안에서 계속 활동하고 있다는 걸 우리는 느끼고 불편해하고 안 하고 싶고 하면서도 계속 반복하는 끔찍한 일들을 하고 맙니다. 그 일들이 바로 오늘 복음에서 등장하는 들보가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빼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이게 조금해야 이게 빼는데 <laughs> 이게 들보가 있으니까 너무나 빼기 힘들죠. 우리의 판단이 아니라 하느님의 판단으로 하시는 일, 오늘 독서에서 등장하는 것처럼 하느님께서 아브라함과 어떤 타협을 하지 않으십니다. 하느님의 판단으로 가거라. 똑똑한 사람이었으면 아브라함이 그 동네 뭐 있는데요? 거기 물은 있나요? 뭐는 있나요? 갈만한가요? 그리고 그 약속을 제가 어떻게 하면 믿을 수 있죠? 뭘 써주실 수 있나요? 뭐 이런 물어봐야 되거든요. 가거라 하는 말에, 말씀에, 하느님의 말씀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그 말씀에 따라서 살 때, 어떻게 보면 죽어라 하는 그 말씀에 제가 왜 죽어야 되나요? 제가 그 손해보는 건 아닌가요? 제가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라고 하는 판단이 이렇게 올라오는 것을 내리누르고 하느님의 말씀이라면 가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죽이겠습니다. 라고 응답하는 것이 신앙인들이 가지는 가장 지혜로운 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매일 미사를 이렇게 하는 이유도 그런 데 있는 것 같아요. 자꾸만 내 판단이 이렇게 올라오는 것을 하느님의 말씀을 자꾸 듣고 하느님의 희생제사를 우리가 이렇게 먹고 마시면서 자꾸만 하느님 판단으로 우리 자신을 맞춰 나가는 그런 작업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자유와 해방의 길로 우리 모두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하루하루 되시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